컴퓨터활용능력2급실기 출제범위 함수입니다. 인덱스 함수는 범위에서 값을 구하는 함수입니다. 첫 번째 범위 지정, 두 번째 행번호 입력, 세 번째 열번호 입력입니다. 세탁기의 판매량을 표시해 보겠습니다. 함수 작성을 위해 같다기호 입력 후 함수의 일부를 입력하고 종류를 더블 클릭합니다. 찾을 범위를 드래그합니다. 쉼표로 구분 후 범위 안의 세탁기는 3행에 위치하므로 행번호 3을 입력합니다. 쉼표로 구분 후 범위에서 판매량은 네 번째 열에 위치하므로 열번호 4를 입력합니다. 괄호를 닫고 엔터를 실행합니다. 그러면 범위 안에 3행과 4열이 교차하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인덱스 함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